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중앙아시아 5개국 중에서 우즈베키스탄을 중심으로 해서 우즈베키스탄에 있는 북쪽에 있는 아랄해, 그 다음에 이 아랄해로 흘러 들어가는 강인 아무다리야강과 시르다리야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앙아시아 5개국이라는 것은 여기 러시아 밑에 바로 이제 그 이쪽에 카스피해가 있고 아랄해가 있죠. 요 그 동쪽으로, 카스피해 동쪽으로 있는 나라인데 제일 큰 나라인 북쪽에 있는 카자흐스탄이 있고, 그 밑에 우즈베키스탄이 있고, 우즈베키스탄 바로 옆으로 키르기스탄이 있고, 그 밑으로는 이제 제일 작은 타지키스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카스피해와 연접하고 있는 서쪽에는 투르크메니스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중앙아시아 5개국의 바로 밑에는 아프가니스탄이 있고, 그 밑에 파키스탄이 있고, 그 옆에 인도가 있고, 이쪽으로는 중국이 돼 있고, 위에는 러시아, 그 다음에 이제 바로 투르크메니스탄 바로 밑으로는 이란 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이 중동 지방에 이란의 영향을 많이 받기도 하지만은 이쪽에 중국의 영향이라든가 북쪽에 러시아 영향을 많이 받은 곳이며 고대 문명이 시작된 곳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흑해와 카스피해 위쪽에서 발원한 튀르크계 백인계 유목민족이 이쪽 동쪽으로 넘어와서 만든 유목 국가들이 이제 엄청 많죠. 그 다음에 역사가 길죠. 그래서 흉노족이라든가, 그 다음에 선비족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뭐 철륵이라든가 이런 게 전부 튀르크 계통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에 이제 그 몽골 쪽에 원래 있던 황인계의 유목민족은 유연이라든가 이런 나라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이 투르크 계통이 했고, 이쪽에서 이제 또 그 카스피아와 흑해 북쪽에서 발원한 종족이 철기 문화를 자랑하는 스키타이족이 되겠죠. 이 스키타이족이 그 중에서도 이제 스키타이족에서 이제 귀족이나 왕족을 아리안족이라고 부르고, 얘네들이 이제 이쪽으로 넘어와서 소그드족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쪽에 그 동쪽에 있던 애들이 다시 넘어와서 이쪽에서 이제 대월지, 월지국을 만들기 하고 하면서 이쪽이 그 여기 실크로드, 여기 이제 그 타클라마칸, 키르기스탄 바로 이쪽에 이제 타클라마칸 사막 있죠. 그 위에 이제 텐산 산맥이 있고, 그 밑에 이제 곤륜 산맥이 있는데, 이쪽에 전부 다 이게 실크로드죠. 실크로드의 끝에 마지막 종점인 이쪽에 이제 사막, 이쪽에 이제 그 여기 이제 타클라마칸 사막이니까 사막이고, 투르크메니스탄도 거의 90%가 사막이고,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는 오아시스 지대, 곡창지대 해서 여기 살기 좋은 곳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대로부터 이곳에 상당히 많은 민족이 발흥을 하고 번성을 했고, 티무르 제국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그 셀주크 투르크라든가 뭐 이런 그 민족들이 그 강대국들이 반응한 곳이기도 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여러 그 이슬람이 침입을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중국에서 침입을 하기도 하면서 여러 격전지, 영토를 노리고 서로 싸운 것이 됩니다. 이 아랄해가 이제 우즈베키스탄의 이제 그 대부분이 우즈베키스탄 영토이면서 북쪽에 있죠. 그다음 카자흐스탄하고 경계를 이루고 있는데 우즈베키스탄이 이제 여기니까 이제 그 바로 북쪽에 있네요. 카자흐스탄 남쪽에 있고, 그래서 이 우즈베키스탄은 중앙아시아의 염호다. 염호라는 것은 바닷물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짠물이다 이거죠. 민물이 아니고. 대부분 우즈베키스탄 영토인데 강물 유입이 줄고 크기가 작아지는 중입니다. 1960년대 소련이 이제 여기에 그 이제 그 소련이 그 당시에 이제 이 1875년경에 이제 소련이 이쪽을 다 지배를 하게 되죠. 그다음에 이제 1960년이 되면서 소련이 이쪽에다가 농업을 생산을 진행을 하기 위해, 늘리기 위해서 대규모 면화 재배를 하기 위해서 이 호수로 들어가는 아무다리야강과 시르다리야강을 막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댐을 이제 막 설치를 하면서 댐에서 물을 조절을 하면서 이쪽으로 물을 좀 덜 보내고 여기 그 댐에서 물을 빼서 이쪽에 이제 주변에다가 면화 농사를 짓고, 그다음에 이제 댐에서 이제 물을 이제 조금 뺏기는 이제 아랄해를 안 가기, 이게 이제 인위적인 그런 행위를 하다 보니까 이 강물을 관개 용수로 사용을 하면서 대재앙이 찾아왔습니다. 호수의 수량, 물이 70% 가까이 줄어들면서 염도가 짠 게 3배 증가를 하니까 환경이 바뀌게 되죠. 그래서 기후도 바뀌게 되고 기후변화를 초래해서 매우 덥고 매우 추운 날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랄해가 1977년도에 1960년대 이제 이런 작업을 했는데 겨우 한 10년, 20년 지나면서 효과가 팍팍팍 나타나죠. 그래서 항공사진으로 찍은 아랄해 크기가 이 정도에서부터 10년이 지나면서 이렇게 됐다가, 또 10년이 지나니까 요만해졌다가, 그다음에 이제 10년이 지나니까 완전히 여기 가운데로 완전히 갈라지게 됐죠. 그 호수가 가운데로 갈라지면서 반쪽이 났죠. 그다음에 이제 또 10년이 지나니까 10년도 안 돼서 완전히 이쪽은 이제 땅이 돼버리고 호수가 없어지죠. 깨져져 한 것만 남아있고 여기만 남아있죠. 그래서 또 한 4년이니까 이렇게 해서 아주 급격하게 이 커다란 호수가 요만해진 거죠. 그래서 숲은 황폐해지고, 그러니까 짠 기운이 많아지고 기후가 변하고 막 이러면서 주변에 이제 생물들이 살기에 곤란하게 된 거죠. 그래서 숲은 황폐해지고 목화, 면화 산출량은 오히려 감소되고 동물들은 멸종이 되고 1980년대부터는 사막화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회복하려고 필사적인 노력을 하지만은 호수가 쪼그라드는 현상은 유지하기도 어렵게 되겠습니다. 자연을 훼손하면은 돌이킬 수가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된 것입니다. 그나마 지금은 많이 회복이 되어서 호수가 조금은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이제 그 사막화가 되면서 여기가 이제 그 원래 호수 자리가 소금 사막이 된 거죠. 짠물이니까 이제 소금 사막이 된 거죠. 그래서 아랄쿰 사막이 된 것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랄해로 흘러들어가는 이 강이 아무다리야 강과 시르다리야 강인데, 아무다리야 강이 여기 있어요. 아무다리야 강은 이제 옥수수 강이라고 해서 아주 유명한 이름이죠. 옛날에. 그래서 이제 지훈강이라도 부르는데, 이거는 여기 이제 그 타지키스탄의 동쪽에 있는 파미르 고원, 세계의 고원이나 파미르 고원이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텐산 산맥이 여기 있고, 여기가 이제 그 타클라마칸 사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바로 밑에 이제 아프가니스탄이고, 요 바로 이제 파미르 고원 바로 밑에 여기가 이제 그 산악지대가 이제 힌두쿠시 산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파미르 고원, 세계의 고원이라고 하면 파미르 고원에서부터 이 물이 아무다리야 강이 발원을 해서 여기 이제 힌두쿠시 산맥을 지나서 여기 이제 우즈베키스탄하고 투르크메니스탄의 이제 국경을 지나는 거죠. 그 국경 이제 지나서 아랄해로 가는 강이 아무다리야 강이 되겠습니다. 면화 재배를 목적으로 한 과도한 관개 사업으로 사막화가 진행이 되어서 지금은 아랄해로 못 가고 중간인 여기 그 투르크메니스탄의 사막 지점에서 강이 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강이 없어진 거죠. 강이 없어진 거죠. 그래서 원래 이 강의 길이가 2400km였는데 1400km로 강이 반토막이 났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르다리야강은 뭐냐? 여기는 이제 그 2200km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카자흐스탄, 여기 이제 그 카자흐스탄의 동쪽 끝, 키르기스탄의 동쪽 끝, 여기 이제 가장 동쪽 끝에 텐잔산맥 끝내고 여기 파미르 고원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꿀룬 산맥은 이쪽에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힌두쿠시 산맥이 이쪽에 있고, 여기 이제 파키스탄이죠. 여기 타지키스탄이 있고, 투르크메니스탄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텐산산맥에서 이제 그 텐산산맥에서부터 이제 그 시르다리야강이 발원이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그 카자흐스탄, 그 다음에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여기를 이제 여기 쭉 지나서 여기 이제 그 지나서 이제 주로 이제 그 카자흐스탄 땅을 지나네요. 카자흐스탄 땅을 지나서 아래를 흘러서, 그 다음에 사막을 남북으로 가로 질러서 흘러가게 되겠습니다. 면화와 과일, 여기는 이제 면화와 과일 생산이 잘 되는 곳이 되어 있습니다. 아랄해의 운하 건설로 인한 축소 문제로 이쪽에도 여기 물이 줄어드니까 생태계가 그로 인해서 자연적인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는 것이 시르다리야강 유역이 되겠습니다. 중앙아시아에 있는 키질쿰 산맥. 여기 이제 <clears throat> 이 시르다리야강이 이제 카자흐스탄, 여기 이제 우즈베키스탄인데, 우즈베키스탄에서 여기 그 우즈베키스탄의 그 부하라, 사마르칸트, 여기 이제 부하라, 사마르칸트, 그다음에 여기 타슈켄트가 있죠. 여기 이제 고대 문명이 발생한데, 여기 이제 사막의 오아시스 도시죠. 요 오아시스 사마르칸트가 여기 있네요. 사마르칸트. 여기 이제 중심을 뺀 나머지 요 북쪽에 있는 땅은 전부 다 사막입니다. 키질쿰 사막이라고 돼 있죠. 여기 이제 키질쿰 사막이 있고, 이 키질쿰 사막의 요 밑쪽에 투르크메니스탄은 아무다리야강, 요게 이제 그 투르크메니스탄하고 우즈베키스탄 사이를 흐르는 강이 이제 아무다리야 강인데, 요 사이, 요 이제 투르크메니스탄의 영토의 전체 국토의 거의 한 90%가 카라쿰 사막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또 사막이고, 여기도 사막이고, 여기 이제 타클라마칸 사막이니까 이제 그다음에 요 정도만 이제 그 인간이 살기 좋은 <clears throat> 그런 오아시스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랄해 근처는 좀 괜찮고, 여기 하면서 여기 이제 키질쿰 사막이 있고, 카라쿰 사막이 있죠. 그래서 사막, 사막, 사막 이런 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걸쳐 있는 이 키질쿰 사막은 붉은 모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이 우즈베키스탄 지역에 있으며 카자흐스탄과 투르크메니스탄에 걸쳐서 있는 사막지대가 키질쿰 사막이 되겠고, 이 밑에는 이제 그 카라쿰 사막이 또 있죠. 그 투르크메니스탄에는. 그래서 이 아무다리야강과 시르다리야강 사이에 있으며 트란스 옥시아나의 일부가 되겠습니다. 이 지역을 이제 트란스 옥시아나라고 부르죠. 여기 이제 여기 이제 그 우즈베키스탄에 가면은 아프라시압 궁전이 있는데, 아프라시압 궁전 벽화에 보면은 우즈베키스탄의 사마르칸트에서 발굴된 스키타이 소그드의 대표적인 유적이 되겠습니다. 사신 행렬도에는 새의 깃을 꽂은 모자인 조우관을 쓰고 환두대도가 둥근 고리가 달린 큰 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참 두 명의 고구려 사신이 보이게 됐습니다. 이게 이제 아프라시아 우즈베키스탄의 사마르칸트에서 발견된 스키타이 소그드의 대표적인 유적 중에 하나인 그 아프라시압 궁전 벽화에 보았을 때 여기 이제 고구려인입니다. 고구려. 여기가 이제 그 얘네들 원래 그 여기 살고 있던 사마르칸트인들이죠. 얘네들이 사마르칸트인들이고, 이 사람들이 아마 당나라의 사신이고 얘네들은 이제 고구려의 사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신들이 찾아와서 얘네들하고 이제 그 면담을 하는 거를 그린 그림인데, 이게 이제 그 서기 뭐 600년 뭐 500년 이 정도 되겠죠. 요 당시인데 이제 요 놈들이 바로 이 소그드인들, 그다음에 이제 스키타이인들 아니면 사마르칸트인들이 되겠고, 트란스 옥시아나에 살고 있는 애들이 되겠죠. 그다음에 당나라의 사신 모양은 요 정도 돼 있고, 고구려 사신인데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여기 새 깃을 꽂은 모자, 조우관이라고 합니다. 요거를 이제 얘네들이 고구려 사람들이 쓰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칼을 차고 있는데 칼은 환두대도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환두대도는 여기 둥근 고리가 있죠. 맨 끝에 둥근 고리가 있는 큰 칼이 이제 환두대두라고 돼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고구려 사신의 모습이 있는데, 여기까지 와서 얘네들하고 사마르칸트인들하고 동맹을 맺기 위해서 어떤 그 외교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트란스옥시아나라고 부르는 지역이 여기 이제 그 트란스옥시아나, 소그디아 다 여기죠. 여기가 이제 그 사마르칸트가 되겠죠. 사마르칸트가 되겠고, 부하라가 여기 있죠. 부하라, 사마르칸트, 부하라. 이쪽을 중심으로 한 것이 트란스옥시아나가 되겠습니다. 타슈켄트는 요 북쪽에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힌두쿠시 산맥은 이쪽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까불, 아프가니스탄의 수도가 까불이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중국의 그 카슈미르가 이쪽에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트란스옥시아나 그 소그디아는 지금의 우즈베키스탄 지역에는 2500년 전에 유목민족인 아리아인이 발흥을 했던 곳입니다. 이 유목민인 스키타인과 반유목인인 파르티아는 이제 그 이란 지역이죠. 여기서 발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튀르크계의 흉노가 발흥을 해서 이슬람을 받아들이고 티무르 제국이 이쪽에서 발흥을 한 곳이 이쪽 지역이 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